십일 번이 전국민 세일 십일 번이 대표 이성호 가 추석 특집 전국민 세일을 십오일까지 열고 본격적인 추석 마케팅에 돌입한다. 브랜드 지자체 기관 등과 협력해 우수한 품질의 명절 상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한다. 추석 특집 전국민 세일 행사에는 명절 시즌 고객이 선호하는 대표 인기셀러 이천팔백구십 동진해 총 삼십오만 종에 달하는 상품을 할인가에 선보인다. 전북 농협, 농협경제지주, 제주농협, 대구경북 농협과 우체국 쇼핑 지자체몰 남도장터 거시기장터 등과 협업해 산지 직송 상품을 포함한 다양한 명절 선물 세트를 특가에 마련했다. 제주 황금향 선물 세트 삼 종과는 최대 혜택 적용 시 이만 삼천팔백 원, 농협 안심한우 일 등급 선물 세트 삼 호는 칠만 팔천백사십 원, 영광 법선포 진공 포장 굴비 세트 이십 미는 일만 구천육백육십 원부터 경산자인 농협 샤인머스켓 선물 세트 이는 삼만 이천오백팔십 원이다. 명절 대표 브랜드들과 함께 구성한 십일 번이 단독 상품들도 눈길을 끈다. 롯데푸드가 이커머스 업계와 최초로 협업한 단독 구성 상품 로스팜 탑 상어 선물 세트와 씨제이제일제당 스페어 십일 호 동원 참치, 탄 팔십오 호 등의 가공식품부터 고려 은단의 비타민C 오메가삼 세트, 서울약사 신협 홍삼 세트 등 건강식품까지 카테고리별로 상품 구성에 차별화를 더했다. 서법군 십일 번이 마트 담당은 올해는 착황 호주 재배농가 증대에 따라 만감류 샤인머스켓 등의 과일 상품군을 여러 지자체와 협업해 저렴하게 준비했다며 고객 수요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한우 세트와 가을 제철 수산물 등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물 세트를 마련하고 상품 물량 수급에 힘썼다고 전했다. 한편 추석 특집 전국민 세일 행사 품목은 최대 십오 상시 할인되며 씨제이제일제당 동원 에프피 풀무원 정관장 엘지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등 스페셜 브랜드 열다섯 곳의 경우 최대 이십오까지 할인 받을 수 있다. 인기 명절 선물을 특가에 구매할 수 있는 라이브 방송도 진행한다. 라이브 십일을 통해 칠 일 설화수 정 이 종 세트 브이아이오페 슈퍼 바이탈 이 종 세트 십사 일 바디프레 방송이 진행되며 방송별로 구매 고객을 위한 각종 할인 혜택과 경품 이벤트 등을 선보일 계획이다. 김정희 제이킴 에트노즈 컴.